상처가 아물지 않아 불편함이 많으셨죠? 접착력이 약해 불안한 테이프를 사용해야만 했다면 이 제품이 필요할 것입니다. 피부에 부담이 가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분들이 많죠. 각종 부상이나 작은 상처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합니다. 부담 없이 사용하기 어려운 기존 제품들, 개선이 시급합니다. 이노테이프는 저자극 의료용 실리콘 테이프로 부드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피부에 직접 붙이는 것보다 멸균 거즈 위에 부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밀착력이 더욱 강조되어 상처를 안정적으로 보호합니다. 피부에 땀이 나거나 연고를 사용한 경우에도 안정적 사용이 가능하여 고정력이 떨어지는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용하기 쉬운 디자인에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 누구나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노테이프의 재구매율이 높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끊임없는 재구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노테이프 덕분에 상처가 덜 아프게 치유되고 있습니다. 라는 후기가 많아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안정성이 보장되면서 다양한 사용자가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상처나 피부 보호에 고민이 많으셨다면 이노테이프와 함께 더욱 편안한 경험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 기회를 잡아보세요.